안녕하세요. 오늘은 공공임대주택 중에서 매입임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경기도 지역에서 기존주택 매입임대를 모집합니다. 총 열두 개 지역에서 기존주택 매입임대 예비입주자 모집을 하고요. 접수 기간은 이월 이십일일 수요일부터 이십팔일 화요일까지 일주일간 진행됩니다. 이렇게 열두 개 지역 모집 공고문이 떴습니다. 노후에살집 중에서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들은 고령자 복지주택과 공공임대주택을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공공임대주택 중에서 지어진 거 사서 빌려주는 매입형입니다. 건설형은 영구임대, 국민임대, 행복주택이고요. 오늘은 기존주택 매입임대, 공사에서 사서 빌려주는 것입니다. 임차형은 빌려서 빌려주는 거고요. 매입임대는 영구임대나 기준이 비슷합니다. 임대료가 주변 시세의 삼십 퍼센트 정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혜택이 큰 것입니다. 일단 열두 개 지역을 다 알아볼 수는 없어서 수원시 지역 공고문 한 개를 보고요. 다른 지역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주택 매입 임대사업은 경기주택도시공사가 정부와 경기도의 주거복지 정책에 따라 실시하는 기존주택 매입 임대 사업인데요. 도시 저소득 국민의 주거 안정과 자활을 위해서 다가구 주택 등을 매입해서 개보수한 다음에 저소득층에게 저렴하게 임대하는 사업입니다. 빌라나 원룸 같은 것을 사가지고 고쳐서 저렴하게 임대하는 것이죠. 수원시에서는 총 이백구십삼 가구를 모집합니다. 일형과 이형, 삼형 이렇게 모집을 하고요. 해당되는 그런 동지역이 있습니다. 일형은 오십 제곱미터 이하고요. 이 인 이하 가구가 신청하는 곳이고요. 이형은 오십 초과 팔십오 이하입니다. 삼, 사인 가구가 신청하는 것입니다. 신청 자격은 공고일이 이월 십삼일인데요. 대상 지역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고요. 일 순위, 이 순위에 해당되는 분들입니다. 기존의 매입 임대 주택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안 됩니다. 일 순위는 생계급여, 의료급여 수급자, 한부모 가족, 주거 여건이 안 좋은 곳에 사는 분들, 장애인들 중에서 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 수급자나 차상에 해당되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일 순위고요. 이 순위는 일반 어르신들에 해당됩니다. 전년도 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이면서 영구임대 자산기준을 충족하는 분들, 일반 어르신들이고요. 장애인들 중에서 소득 백 퍼센트 이하이시면서 영구임대 자산기준을 충족한 분, 이분들이 이 순위입니다. 주거 여건이 안 좋은 곳에 사시는 분들은 우대한다는 말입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셔야 하고요. 소득 자산 기준은 오십 퍼센트, 일반 어르신들은 이백이십사만 원, 자산은 영구임대 기준이 이억 사천이백만 원입니다. 그중 자동차는 삼천오백오십칠만 원. 금융자산을 조회해야 되기 때문에 동의서를 꼭 내셔야 하고요. 이것은 법적으로 내야 조회를 할 수 있고요. 그래야 선정할 수 있기 때문에 정보 제공 동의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신청 자체가 안 됩니다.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 자산보유 사실 확인서, 금융정보 등 제공 동의서 서류를 내셔야 하고요. 선정 기준은 일단 순위별로 뽑게 되는데 순위 내에서는 배점을 우선하게 되고요. 배점은 일 차로 최근 삼 년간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운영하는 자활사업 프로그램에 참여한 기간 또는 취업, 창업 등을 통해서 경제활동에 참여한 기간이 이 년 이상 삼 점이고요. 해당 지역의 연속 거주 기간이 오 년 이상이면 삼 점이고요. 부양가족이 세 명 이상이면 삼 점입니다. 청약저축 이십사 회 이상 삼 점, 현 거주지가 최저 주거 기준 미달 여부에 따라서 배점을 추가하게 되고요. 소득 대비 임차료 비율이 높을 경우에 배점을 하게 됩니다. 입주 희망자는 주민센터 동사무소에 신청을 하시고요. 지자체에서 조사를 해서 선정하게 되겠죠. 그러면 경기주택도시공사는 공급주택을 확보하고요. 경기주택공사가 해당 대상자와 임대차 계약을 하고 잔금 납부 후 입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일 순위, 이 순위 모두 이월 이십이일 수요일부터 이십팔일 화요일까지 접수하고요. 주민등록지의 주민센터, 동사무소에서 접수합니다. 구비서류 및 제출서류는 일단 본인이 갈 때는 신분증과 도장을 꼭 챙겨가셔야 하고요. 공급 신청서와 개인정보 동의서, 등본, 그리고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 배우자가 주민등록이 따로 되어 있으면 배우자 주민등록 등본, 해당되시는 분들은 임신진단서, 외국인 등록증 사본, 그리고 본인의 자격을 입증할 만한 서류를 제출하셔야 되고요. 이 순위에 해당하는 장애인 또는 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이신 분들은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 자산보유 사실 확인서, 장애인 등은 장애인 증명서를 제출하셔야 됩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또 추가 서류를 제출하시면 되겠죠. 이것은 배점에서 우대받기 위해서 필요한 서류들입니다. 임대 조건은 시중 전세 가격의 삼십 퍼센트 범위에서 책정하게 됩니다. 계약기간 이 년이고요. 계속 자격이 유지되면 구 회까지 재계약해서 최장 이십 년까지 거주가 가능합니다.
임대차 계약을 갱신할 경우에 소득이나 자산이 초과한 경우에는 일 회는 무조건 갱신 계약은 가능합니다. 물론 할증된 임대료를 내실 수는 있고요. 그 다음에는 아마 자산 기준이 높으면 재계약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선정된 분들께는 개별 통보를 한다고 합니다. 연락처가 변경될 경우에는 꼭 알려야 되겠죠. 내가 됐는데 연락 못 받아서 못 들어가시면 안 되죠. 입주 자격은 계약 및 입주 때까지 계속 유지하셔야 되고요. 정해진 일시에 참석하셔서 동호 선정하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서류 제출했는데 뭔가 이상이 있다 그러면 소명을 하셔야 됩니다. 해당되는 주택이 공개가 되면 반드시 현장을 가보셔야 되고요. 그런 다음 주택 동호 선정에 참여하셔야 됩니다. 궁금하신 점은 연락처를 남겨놓겠습니다. 연락하시기 전에 가능하면 공고문을 꼼꼼하게 보시기를 바랍니다. 열두 개 지역에 모집 공고문이 떴고요. 매입임대입니다. 일 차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번 모집이 끝나고 나서 공실이 있으면 또 이 차 모집이 있겠죠. 오늘 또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